네, 죽변항 파도를 좀 보시겠습니다. 일단 저도 같이 운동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 삼각대를 좀 돌로 고정시켜 놓고, 삼각대를 돌로 고정시켜 놓고, 나도
안 돌리고 안 돌리고. 이거 쇠마디 돌리는 것만 해도 건강이 많이 나쁘잖아.
그렇지.
발목 운동, 무릎 운동, 허리 운동, 뭐 몸 운동.
손을 내리 하는 게 손에도 그래서 아침 되면 손에
어? 네.
손을 크게, 그다음에 작게.
이게 쇠마디가 못 봐야 건강이 많이 돼.
그다음에 그게 다른 데가 여기 있으니까 그죠?
이게 피를 좀 새벽에 이렇게 발 그래갖고 시원해 이렇게 돌리면.
네, 이게
노래
아, 바다 냄새 좋고, 바람 좋고,
몸 좋고, 바람 좋고, 햇빛.
공기 좋고, 사람 좋고. 자, 자네도 좀 보이게 이렇게 좀 각도를. 네. 이 형님은 이걸 좀 하더라. 제기차기를 있잖아. 제기가 없어도 제기차기 흉내를 이거 하면 허리살이 빠지더라.
네.
허리살이 빠져.
아, 그래요? 이거 제가
어? 이걸 어떻게 하냐. 그냥 하면 그러니까 비닐봉지 있잖아.
네.
이걸 하나 바람을 넣어서 그냥 들고
네. 아.
그걸 목표로 해서 이거 하루 있잖아. 한 뭐 30번씩 해가지고 몇 번 하면은 여기가, 여러분 보셨죠? 지난번에 제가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없어도.
나도 그래. 내가 무릎이 안 좋아갖고, 근육을
아침 체조 시작!
되나?
보여.
여러분 보이시죠? 저쪽에 지금 붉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각도를. 네.
오메가 X가 아니고, 오메가 해가 좀, 오메가 X가 아니라, 오늘, 오메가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가 해야 되니까, 뜨는다 그러면 오메가처럼 이렇게.
오메가 X는 무슨 뜻이야? 그 모양으로 바로 그냥, 그래, 바로 그 수평에서 딱 수직 상승하는 식으로.
내가 보내줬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맑은 날 가능하겠지?
그렇지. 지금은 오늘, 지금은 맑은 날 해놨는데, 깜깜한 지금. 깜깜한.
지금 배가 간다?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 거야?
그것도 보여줘야지. 어디로 배가 간다고, 영상.
여러분, 배가 보인다. 이제 들어올 거야, 이제 화면에. 고정 화면이니까.
해야 돼.
그래 내가 운동하잖아.
지나갈 때 이야기하면 되겠네. 그것도 돼.
미국 바위 뒤에 나오네.
파일 위에서. 이렇게 들어올 텐데, 공차가 안 보이나?
지나간다, 지나간다.
내가 이렇게 타고 있어.
혼자 사는 있다.
예. 아, 왔다, 왔다, 뜨자. 자, 빨리. 예, 저 뜨네.
보이시죠, 여러분?
와. 그러니까, 뭐, 너무 싫은데, 그래서, 혹시 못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도, 눈으로 보고 가는 거야. 나중에 뭐,
함자가 보고 사.
그렇죠. 아니, 100짜리를 알고 그래서.
아,
아.
예. 완전 보지 이거. 이렇게 완전.
됐어?
예.
아.
야, 좋다. 야, 이쁘다.
와.
어?
와! 여기 뭐 소리 질러서 이렇게 따로 내려오니까.
아, 잘. 야, 이쁘다.
여러분, 동해의 장엄한 기상 태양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죽변항입니다. 보이시죠, 지금?
야, 이쁘다. 야, 형님 제대로 된 해봤네.
그러네.
이쁘잖아요.
아름답다.
야, 완전히 구름 하나 더 안 가지고 100% 딱 그러고 보고 그 밑에 약간만 그 올라오면 그 깨끗한 거. 아, 좋다. 저렇게 선명한 걸 잘 못 봐. 그 100% 저거 선명한 거. 아, 여기, 그 동그란 거 저런 게 잘 없다니까. 아, 이것도
뭐 안 되잖아.
아, 이거,
Happy Utah-Korea 시청자 여러분, 국내에 계신 우리 가족 친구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경상북도 울진 죽변항에 나와서 2021년 2월 20일 아침에 일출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동해의 장엄한 태양과 함께 기상을 받으시고 오늘 하루 또 신축년 한 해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힘이 넘치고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옆에 있는 우리 후배님이 계속 지금 일출 장면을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동해 일출, 죽변항 일출을 영상으로 받고 계신 분이 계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래도 그렇겠다. 아까 딱 그러고 다시 찍어놨.
어, 찍어놨어? 무엇보다도 오늘 날씨도 끝내주네요. 얼마나 찍었어? 자, 오, 많이 찍었네.
아니, 이런 건 좋잖아, 또.
어,
나중에 정리해 보니까.
어,
해봐.
다시.
야, 대단했다, 오늘.
대단했습니다. 네.
완벽 동그란 붉은 해를 오늘 봤잖아.
봤어.
이거.
야, 멋지다, 멋져.
네.
제가 미국 집에서 또 여행 중에서 그냥 사진만 봤다가 오늘 현장에서 직접 살아있는 우리 장엄한 태양을 동해 일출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그리고 여러분과 나누게 돼서 기쁩니다. 여기는 죽변항입니다.